자, 본문 두 번째 내용 시작할게요. 첫 번째 문장 갑니다. 자, we have an invader. Come quickly. 자, T세포라고 하는 세포가 이렇게 얘기하죠. 자, 우리는 가지고 있어. 자, invader는 침입자, 적을 의미합니다. 적. 자, 침입자를 갖다라는 표현은 침입자가 이제 왔다, 들어왔다라는 뜻이겠죠. 하고 다음 문장은 명령문으로 come quickly, 빠르게 들어와. 빠르게 와라고 얘기를 했어. 자, 여기에는 부사 ly를 쓴 부사로 이렇게 썼고 그래야지 동사를 수식할 수 있겠죠. 자, luckily, 운 좋게도. 자, 이 부분도 부사로 썼습니다. 그러면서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거야. 자, 너의 몸은, 당신의 몸은 가지고 있습니다. 자, 뭐를 가지고 있냐면, 자, defense가 앞으로 수식을 하면서, 자, 얘는 명사로 방어라는 뜻을 갖고 있죠. 그럼 방어 군대, 방어군을 줄여가지고 방어군을 가지고 있다. 자, army 할 때 A 모음으로 소리가 나기 때문에 정관사는 an으로 쓴 점도 주목을 해야겠죠. a가 아닙니다, 지금. 자, 또 한 가지. 여기서 defense 하면은 이제 이 명사가 맞는데 defensive 하면은 얘는 형용사로 방어적인이라는 의미인 것도 같이 알아두세요. 자, T cells. 아까 이야기했던 이 T 세포들은 하고 중요한 숙어가 나와. 이건 통으로 암기를 하는 게 맞습니다. Set the alarm. Set the alarm은 경보를 울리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이 마치 이제 그 보고 있다가 정찰하는 것처럼 경보를 울리는 역할을 하는 거야. 자, 이번에 T가 아니라 이제 B세포 이야기를 합니다. 자, it에다가 동그라미. 자, 가주어로 나왔어. to 가로 열고 닫아서 이렇게가 주어입니다. 자, 이번에 나오는 이 defend는 동사로 방어하다라는 뜻. 자, 지금 이 세 가지는 같이 엮어가지고 기억을 해줘야겠죠. 자, 뭐뭐 1번, 2번, 3번들은 다 세트로 형태를 잘 알고 있어야겠습니다. 자, 일단은 진주어 형태 다시 한번 볼게요. To defend the body. 몸을 방어하는 것이 to부정사에 묶였으니까 방어하는 것이 내 일이야. 자, 그리고 B세포들이 문장에 주어겠죠. 도착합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목적의 의미죠. Fight the germs. 자, 세균과 싸우기 위해서 도착합니다. 자, 근데 무엇으로 싸우냐? 이게 이제 싸우는 그 무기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Antibodies, 항체.
자, 항체를 가지고서 세균들과 싸우기 위해 도착합니다. 자, 이번 이제 새로운 등장인물, 자, 대식세포가 나옵니다. That was nice meal. 자, 좋은 식사였어. 먹었다라는 거죠. 식사였다라고 표현을 해. 자, are there any more germs to eat? 자, 이 문장이 조금 중요한데 일단은 의문문입니다. 자, 그리고 비동사 플러스 자, there 이 나오면서 있다라는 의미인데 이제 의문문이니까 있냐라고 물어봤겠죠. 있니? 정도. 자, 그리고 주어는 뒤로 가게 되는데 자, to eat이 이렇게 수식이야. 자, 그럼 이 to부정사는 명사 수식하는 to부정사고 먹을 any more germs. 자, 어떤 추가의 세균이 있니? 더 많은 세균이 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특히 이 any라는 단어도 중요한데 자, any라고 하는 단어는 자, 부정문과 자, 이렇게 의문문에서 쓰입니다. 자, 근데 자, some 이 표현은 긍정문과 자, 청유문에서 쓰이면서 자, 이 문장은 물음표가 있고 물어보는 의문문이기 때문에 any를 잘 썼는데 자, some은 긍정문과 청유문에서 쓴다. 특히 근데 청유문은 조금 자, 예를 들면 이제 이런 문장인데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라고 해봅시다. 자, 이걸 보고 어, 이거 물음표 있으니까 의문문 아닌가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 청유라고 하는 거는 요청하거나 권유하는 문장으로서 실제 궁금해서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자, 여기서 이제 보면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마실 거를 원하시나요? 마실 거를 권유하고 있는 상황이지. 자, 이런 거는 청유문으로 보고 자, 이렇게 some이 들어가는 something 시리즈로 쓰게 된다 하는 것도 같이 알아두세요. 다음 문장 갑니다. 자, macrophage cells. 자, 문장의 주어고 대식세포, 많이 먹는 세포라는 거야. 자, show up 동사 첫 번째입니다. 자, show up은 나타나다라는 의미, 숙어. 자, 나타나고 두 번째 동사 먹습니다. 세균들을. 자, 함께 자, 이 군대는 불립니다. 자, 아까 언급했던 등장인물들 있었죠. 뭐 T세포, B세포, 대식세포 등을 자, 함께 이 군대들을 자, 불립니다. 수동태죠. 하얀색 한자어로 백, 피 한자어로 혈, 자, cell 이제 구라고 하면 되겠고, 자, 백혈구로 불립니다. 자, if all goes well. 자, 만약에 모든 것이 자, go well이 진행되다, 잘 진행되다라는 뜻인데, 모든 것이 잘 진행된다면 그들은 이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the fight는 자, 원래는 얘는 이제 동사로서 의미도 있고 명사로서도 있는데 자, 동사하면 싸우다라는 뜻일 거고 명사하면 싸움일 겁니다. 자, 근데 이 문장에서는 앞에 the가 붙었지. 그걸 뭘 의미해? 명사, 싸움의 의미로 쓰였다는 거야. 자, in a few days. 몇 일 안에, 며칠 있으면 당신은 시작합니다. To feel better. 더 낫게 느끼기를 시작합니다. 몸이 회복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그 몸은 기억합니다. 자, 얘는 단수기 때문에 s 써야겠죠. 자, 누구를? 침입자를. 자, 그래서 그것은 자, cannot make copy of 숙어인데 복제하다라는 의미야. 다만 앞에 cannot이 붙었지. 자, 복제할 수 없다. 자, 뭐를? 스스로를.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그 itself는 침입자. 그러니까 it이 일단 기본적으로 얘를 지칭을 하고 있고 그 침입자가 다시는 스스로를 복제할 수 없다는 거야. 세포가 증식되면서 우리 몸을 더 아프게 하잖아. 근데 그렇게 못 한다는 겁니다. 자, 매우 중요한 거. 이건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는 것이 itself가 되는데 자, 이 주어 침입자가 스스로를 만들어 복제한다라는 의미잖아. 그래서 itself로 써야지 이걸 it으로 쓰면 안 되겠습니다. 자, 스스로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어. 자, 또 한 가지. 자, 여기는 단수기 때문에 자, they가 아니죠, 지금. 그래서 이 자리도 뭐 themselves 이런 것도 안 됩니다. itself가 딱 정확하다. 자, fine. 세균이. 자, 좋아. 내년에 나는 자, send in. 자, 이제 들어갈 거야. 파견할 거야. 내 사촌을. 다른 변형의 형태. 뭐 돌연변이 같은 거 보낼 거라는 거지. 자, 그가 볼 거다. 너를 그때. 자, for another fight. 또 다른 싸움을 위해 만날 거다. 자, 아까 싸움 한번 했죠? 자, 그러면 이제 another는 또 다른 하나라는 의미로 쓰인 단어. 싸울 거다. 자, 그러나 세균들은 are smart too. 또한 똑똑합니다. 자, 그들은 바꿀 수 있어요. 자, 세균도 이제 똑똑해. 그래서 이제 돌연변이 생기는 거야. 자, 형태를, 형태입니다. 자, 그리고 속이다라는 의미. 몸을 속일 수 있다. 자, 근데 trick이란 단어가 뭐 기술, 자, 묘기란 뜻도 있는데 모기 아니고 묘기. 여기서는 속이다라는 의미로 쓰인 것도 기억을 하세요. 자, 중요한 거 매우 많습니다. 여기 열심히 공부해 주세요. 자, 수고했습니다.